가처분 신청서 작성. 가처분 신청서는 법원이 사건을 신속히 판단하는 기준이 되므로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신청서에는 청구 취지, 청구 원인, 긴급한 보호 필요성, 입증 가능한 증거 등을 포함해야 하며 상대방이 이를 반박할 가능성을 고려하여 법적 논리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본안 소송과의 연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신청서 작성 단계에서부터 법적 요건을 충족하도록 철저히 검토하고 법원이 신청인의 주장을 수용할 수 있도록 전략을 마련하여 지원합니다.